콩가리 설탕 소금 만들면 돼요. 오이, 오이, 오이 넣으면은
고창 장날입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나왔네. 맛있는 거 많다. 코스모스가 우와.
네, 수박 엄청 달고 맛 다 잘 익었어요. 만 오천 원씩 가져가세요. 흑수박 만 오천 원씩입니다. 이게 흑수박이 제일 큰 거예요. 제일 큰 사이즈. 예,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 해놔요. 이렇게 달고 맛있어요. 엄청 따뜻해요. 예, 흑수박 진짜 싱싱합니다. 양발 내려간다.
이렇게 맛있어요. 새우 이거 영광급 많이 나요. 만 원, 오천 원.
이거 한 대에 만 원?
예, 이건 오천 원이고 저기 저거 영광.
이게 만 원, 이게 오천 원.
이거 오천 원이다. 김치 가보도 가요. 언니 이리 와, 이리 와.
흑마늘 오십 개 만 원, 십 킬로그램 사만 원, 흑마늘 오만 원, 흑마늘 십 킬로그램 오만 원이네요. 십 킬로그램 육만 원, 칠만 원.
개수를 생각하지 않으면 이거 물론 키로에서 담아 한다 생각하니까 개수가 적을수록 더 비싸게.
이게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, 사만 원.
삼만 오천 원, 사만 원. 감자.
저기 뭐가 저기 잘못 살라.
네네. 그거 여기 드리셔요. 네, 내가 이거 사만 원 드리면 된 게.
매실도 나왔네요. 죽순이.
죽순 진짜 좋네.
네.
아주 맛있어요. 드셔봐. 여기 시식을 해봐, 시식을. 이거 맛을 봐야 알아. 이게 뭔 맛인지. 생선살. 아, 생선. 언니, 그거 매콤한 맛. 만 원. 이거 오천 원, 만 원. 바빠요. 저는 새로 나온 깻잎볼이에요. 매콤한 맛. 아주 맛있어요.
음, 연자육이구나. 요즘 돼지감자.
오늘은 무시음입니다.
음,
자, 신기하게도 난가라는 약초, 암을 예방하는 짜간 무시음입니다.
강화새.
그래, 이것 좀 엄마, 이것 좀 엄마,
여기 언니 거 이만 원하고 그러면 만 원하고 삼만 원이.
소금 좀 뿌려줘.
네.
자, 생물병화요, 생물병화.